오, 님 앞에! 얘도 혼자거든. 얘도 혼자거든. 얘랑 친, 친하게 지내.
야, 네가 날 때리면 안 돼. 우리 서로 싸우면 안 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가자, 가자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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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 됐어 됐어.
구독 누르셨습니까?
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빅헤드입니다. 오늘 할 게임 배틀라이트 로얄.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넥슨에서 퍼블리싱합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다소 걱정할 만한 그런 포인트, 넥슨에서 운영을 해서 다소 신뢰가 안 간다, 그런 포인트 없습니다. 넥슨은 서버만 제공하고 게임 자체 개발의 전반적인 모든 프로세스 및 로드맵은 개발사에서 관리하기로 하였죠. 빠반. 해외 인플루엔서들은 배틀라이트 로얄을 포트나이트 또는 펍지 플러스 롤이 결합된 형태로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. 이거 왜 지금 다 읽냐면은 이따 방송하다가 못 읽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게임 같은 경우는 피지컬과 실력이 굉장히 중요한 게임입니다.
장비 아이템과 무관하게.
자, 오늘 할 게임은 배틀라이트 로얄이고, 이래봐, 나 캐, 캐릭터 좀 찾아보자. 오, 고독한 총잡이 의상 전설 전설 입어야지. 스킨 개예뻐. 스킨 잘 나왔어. 게임 무기도 고를 수 있어. 오, 오, 이게 귀엽다. <laughs> 이거 봐. <laughs> 행복한 강아지 바퀴. 개 귀엽네 이거. 해봅시다. 일단 저희 해보면 알겠죠, 그죠? 오, 더블유에이에스디도 움직이고, 오, 평타까지 다 논타겟이네. 리얼 게임 장난 아니네. 어, 말 탈 것. 오케이. 왼쪽을 누르면 공격합니다. 타임이 좀 있네. 타격감 좋고 훌륭하고. 전리품 오브를 찾아주세요. 부셔야 되네. 오케이, 먹고.
우클릭이 저격이네. 이거 하면 기절도 들어간다 이거죠? 그죠? 오케이.
탈 것에다가 논타겟 스킬에, 논타겟 평타에다가 스킬이 여섯 개야. 아, 요 하얀색 선이 죽음의 그거예요? 저기 들어가면 죽어요?
아니, 저게 이제 자기장처럼 차면 들어가면 아파요.
골드는 뭐 어디다 써요?
그 나중에 이제 상점이 있어요.
어, 상인, 장비. 와, 은신까지 되네. 은신 중에 공격이 가능하네?
아, 그리고 근접 공격도 논타겟이에요.
근접 영웅들로 다 논타겟이야?
예.
궁극기 엄청 빨리 차네. 캐릭터 레벨은 그럼 스킬이랑 무관한 거예요?
아이템 아니요, 레벨업은 그 아이템 끼면 레벨 올라가라고 그래요.
아, 그래 그래요?
저는 킬 많이 하면 올라가는 건 줄 알았는데. <laughs>
어, 이거 뭐야 이거? 이거는 손으로 이렇게 회복 물량. 와, 포션만 하루 종일 걸리네.
항상 끝나면 마셔요. 아니면 서로 합의하에 포션 마시고 그러거든요.
아, 합의하에. 오케이. 야, 이거 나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해보자. 오, 시작한다. 오, 어, 연출 보소. 뭐야 이거.
네.
맞췄어 맞췄어.
어떻게 빼자, 어떻게 빼자.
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그렇지! 하나 잡았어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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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에, 됐다.
궁극기.
와, 도망가, 도망가.
으아! 어? 어? 아, 뭐야 뭐야 뭐야, 왜 버려? 어? 어? 죽음. 이러면 죽은 거임? 오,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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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거기 사람 있다. 어,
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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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
우리 서로 싸우면 안 돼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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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 가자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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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 됐어 됐어. 전략적 팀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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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<laughs> 진짜 안 때리네. 하필 껴가지고 두 팀 사이에. 아, 왜 우리한테만 그래요? 아이고.
싸워라.
어, 저, 저 이 대 일 대 일이야.
도와줘야 돼.
어, 지금 이거 자연스레 서로 그거 하네. 님 궁 있음?
죽음의 소용돌이.
아, 안 돼. 아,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서로 자연스럽게 안 때린다. 혼자 남은 사람들끼리는. 혼자 남은 사람끼리는 안 때려.
쟤도 안 거야. 야야 그래 너 아니면 나도 다 먹다.
<laughs> 바로 내려, 바로 내리자.
아래쪽 아래쪽.
센터, 센터.
캔버스가 그림이 그...
왜 아래 사람? 왜 여기 사람?
아래 위로 빼요.
우와. 쟤네 아플 거임.
님 빼, 빼, 빼. 뭐야, 뭐 이렇게 타, 저거.
졸라 무서워.
빼자. 위에 상점까지 빼자. 어, 님, 제 앞에 타라.
넌 끝이야. 더블 킬.
아.
가만히 있으세요.
어, 죽을 뻔했네.
오야 오야야야.
어이씨, 무서웠다. 생존기가 없었어. 가자.
애들이 잡긴 잡아야 되는데.
어딨냐, 어딨냐, 어딨냐. 어, 보인다.
어, 있다 있다.
아까 걔네.
침묵.
뒤치기 조심.
오 그러다 그러다.
왔다가, 뭐야. 나이스 포탑!
가만히 있으세요.
오케이 포탑 깔기 잘했구요.
잘했고, 잘했고.
어때요?
아이씨.
떠오르나요?
여기 덧 있음, 덧 있음. 덧 있다니까.
자,
어?
새로운 이벤트.
말했잖아요, 덧 있다고.
덫이 투명일지는 몰랐습니다. 설마 이런 게?
제 평판은
와, 아이씨.
자 이제 살려주세요.
기다려, 피 좀 먹고. 누, 스킬 하나 없어가지고 너무 힘들었다. 돈 못 떨궈주나?
거지.
돈 못 주네.
봅시다. 아, 템 좋은 애들 한번 잡긴 잡아야 되는데.
한 명.
저기서 싸웠음 왼쪽. 어, 아래 또 죽었어.
학살 중.
방금 싸웠는데 싸움 끝났는데 방금?
어, 있다.
근데 방금 싸움 끝났는데 맞니?
궁극기 준비 완료.
어? 이거를 이렇게 도와준다고?
차갑게 대접해드리.
오케이, 게이더.
새로운 이벤트. 정말 모범적인 막을 수 없습니다.
오케이, 게이득.
그냥 먹었어.
오른쪽에 사람? 바로 도망가네. 가자. 어, 저, 저, 저 보급품 돋아, 보급품 났다. 나 있어, 저거. 님 드세요.
궁극기 물려.
오케이. 내 궁극기 두 번 쓰면 짱이죠?
상점 한번 더 가실 왼쪽 위에? 거의 딱 상점마다 뜨는 템이 달라서.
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가자. 자기 아까 오십 레벨로 싸웠어. 어?
오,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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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앞에 사람.
궁극기 준비 완료.
하나 거의 컷.
더블 킬.
하나 컷.
학살 중.
왼쪽 아래. 아, 님이구나.
내부터
Slow, slow.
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, 이거야.
우와, 나 잘한다! 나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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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좀 채워. 일 대 일 대 이인가 본데, 우리? 올라갔어, 올라갔어. 애들 올라갔어. 따라가자, 올라가자.
너 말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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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 타, 말 타.
궁극기 한 번 가면 끝나잖아.
있다, 있다. 걸렸다. 아니구나.
정말 아름다운 갤러리가 되겠군요. 넌 끝이야. 막을 수 없.
님 내가 얼렸어. 위험할까봐.
죽음의 소용돌이가 준비 완료.
궁극기 한 번 더 있지롱.
빙하 시대가 왔습니다.
뒤져라! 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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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포탑 좀 빡 깰게요, 일단.
딱 깰게.
저 당당하게 포션 마시기.
난 내 포션 못 마시겠다.
자, 받아라!
축배, 축배, 축배.
유!
축배.
이겼다! 아, 어, 게임 재밌다, 야.
이게 그거네. 우리 처음에 죽었다가 우승했잖아.
진정한 예술 작품이군요.
어, 어.
어, 이거 진짜 자, 잘만 하면 뒤집을 수도 있다.
야, 우리 둘이 합해서 구십 킬 했네. 어, 브라보. 훌륭합니다. 어.